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아, 지티 라인이라서 지금 딱 보시면 전면부에 지티 라인 전용 범퍼가 적용이 돼 있죠. 이런 부분들이 좀 울그락불그락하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브이나인 지티 라인 범퍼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안쪽에는 이런 패턴들도 막 들어가 있어 가지고, 와, 뭐 전면부에서 딱 보면 뭔가 뭐 튜닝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레이더 센서 커버 있고요. 위에는 타이거 페이스 이렇게 오다가 여기 꺾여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가운데 램프도 있습니다. 포지셔닝 램프가 가운데까지 켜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것도 호랑이 코 그릴처럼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굵어졌다가 얇아졌다 이런 식으로 되고요. 요즘에 나오는 기아차들은 전부 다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죠. Star map signature lighting. 별자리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별자리, 모닝의 별자리입니다. 모닝의 별자리. 그리고 전면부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하향등 이렇게 두 개 엘이디로 켜지고요. 아래쪽에는 상향등 자리입니다. 지금 비어 있어요. 근데 여기 상향등 켜면 여기까지 켜지고, 총 삼 구, 삼 구에 엘이디 있고 반사돼서 앞으로 비춰주는 엠에프알 방식입니다. 전면부의 방향지시등은 엘이디. 야, 전면부는 그냥 full 엘이디입니다. full 엘이디. 자, 이렇게 쭉 보시고요. 옆으로 돌아보면 이런 공기가 흐를 것 같이 생긴 이런 덕트도 있는데, 와, 여기도 뚫려 있네. 여기 뚫려 있는 거 보이죠? 이 에어 덕트가 이렇게 공기가 쑥쑥 지나갈 수 있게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 이게 가짜가 아니고 진짜예요. 진짜로 여기 에어 덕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휠 보시면, 와, 휠 멋있죠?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야, 잘 만들었다 이거는. 경차는 모닝이든 레이든 모두 이렇게 사 홀짜리입니다. 볼트가 네 개 들어가는 사 홀. 볼트를 막거나 하진 않았고요. 볼트가 보이는 방식이고, 이렇게 깎여져 있는 전면 가공 휠, 전면 가공 휠이라서, 야, 이게 십육 인치거든요. 근데 되게 커 보인다. 왜 이렇게 커 보이지? 십육 인치 맞지? 어, 십육 인치, 백구십오, 사십오, 십육. 아, 십육 인치인데 휠이 엄청 커 보입니다. 이야, 거의 뭐 십칠 인치 돼 보이는데? 휠 진짜 커 보이죠? 자, 그리고 측면에는 엘이디 방향지시등이 사이드 미러에 장착이 돼 있고요. 이런 부분에 크롬 벨트 라인이라고 하는 거, 윈도우 아래쪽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지티 라인에만 적용되는 사이드 실 커버입니다. 사이드 실 몰딩이 이 플라스틱 커버가 한 번 더 이렇게 꽉 끼워져 있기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 차가 좀 꽉 차 보이기도 하고 뭔가 스포티해 보이기도 하고, 외장으로서만 이쁜 게 아니고 어디 옆에 부딪혔을 때 이게 먼저 보호해 주기 때문에 이 차체의 철판을 한 번 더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검은색 띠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 가지고 나름 포인트도 있고요. 자, 그리고 천장에는 샤크 핀 안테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차는 아스트로 그레이 색상인데요. 블랙 색상의 샤크 핀 안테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차마다 좀 색깔이 다를 수 있는데 이 아스트로 그레이에는 저렇게 블랙 샤크 핀 안테나가 장착이 되네요. 자, 뒤로 이렇게 딱 돌아보면 우와, 이거 무슨 카니발이 딱 떠오르네요. 카니발처럼 후면 포지셔닝 램프가 여기까지 이렇게 길게 들어오고요. 이렇게 굵어졌다가 얇아졌다가 굵어졌다가 얇아졌다가 하면서 요것도 이제 별자리처럼 star map lighting, 별자리 라이팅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쉽게도 후면 방향지시등은 전구예요. 이렇게 전구로 들어오는데 그래도 나름 세 줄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가지고 어떻게 얼핏 보면 엘이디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브레이크 램프는 엘이디예요. 여기에 켜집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후진등 전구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아, 이 후면 범퍼도 지티라인 전용 범퍼기 때문에 아래쪽에 반사판이 이렇게 켜져 있는데 이거 스포츠카에 들어오는 그 브레이크 램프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이렇게 공기 잘 흐를 수 있게 뭔가 차가 잘 달릴 수 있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티라인 전용 범퍼입니다. 자, 그리고 번호판 등은 전구고요. 후방 카메라 여기 있고 트렁크는 여기서 열 수 있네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아, 여기에 또 지티라인 전용 엠블럼이 붙어 있습니다. 배지. 근데 여러분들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티라인이라고 해서 이게 막 엔진이 터보 엔진이 들어가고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지티가 아니고 지티라인이에요. 디자인만 그냥 지티처럼 보이게 하는, 스포티하게 보이게 하는 디자인만 바꾼 지티라인입니다. 자, 트렁크에는요 전동 트렁크가 없기 때문에 버튼 같은 건 없고 쉽게 닫을 수 있게 손잡이가 달려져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안쪽에 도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닫을 때 손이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미끄러지지 않고 바로 닫을 수 있다는 거. 이게 업그레이드 된 점이고요. 어, 트렁크에는 이런 선반도 달려 있습니다. 선반 달려 있고 요거는 탈거도 가능하고요. 아주 뺄 수 있습니다. 여기 걸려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트렁크 아래에도 또 선반이 있는데요. 요 선반은 시그니처 이상에만 적용되는 겁니다. 이 선반이 있어야지 의자를 접었을 때 평탄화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걸 들어 올렸을 때 아래쪽에 이런 공간도 생기고요. 이런 공간 생기고 이 아래쪽에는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요. 신형이 나오면서 이제 법이 바뀌어 갖고 소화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임시 수리킷, 그 다음에 뭐 견인고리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경차의 연비, 모닝의 연비는 복합 연비가 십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요거 십육 인치 휠 기준이고요. 십사 점 칠 킬로미터, 도심이 십삼 점 오, 고속도로가 십육 점 삼 킬로미터 나오네요. 연비. 실내도 한번 볼까요? 뒷좌석에는 뭐 열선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뭐 플라스틱 마감이고 여기도 플라스틱 마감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전벨트 안 쓸 때 꽂아 놓을 수 있는 소음 방지를 위한 안전벨트 고정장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는 브라운 시트를 선택했어요. 헤드레스트까지 모두 브라운이고요. 이, 이런 색상의 브라운 시트, 그리고 뒤쪽에는 유에스비 C 타입의 충전 단자 하나 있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앞쪽 문에는 이런 식으로 인조가죽 감싸기 되어 있습니다. 브라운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브라운 색상으로 인조가죽 감싸기 되어 있고요. 요런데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 여기는 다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시그니처에는 이렇게 와보면 여기에 어, 메탈 소재의 페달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미끄럼 방지 뭐 이런 패턴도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같은 건 없고요. 높낮이 조절 가능하고 모두 수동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옆쪽에는 이런 블랙으로 마감을 해줬고, 안쪽에 이렇게 브라운 스티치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의 색깔 한번 봐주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 탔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 계기판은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사용법이라고 돼 있습니다. 모닝은 좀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모닝은 타이어 공기압을 모두 맞춰놓고 요 공기압이 정상이다라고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가 굴러가다가 어느 한 바퀴가 좀 더 많이 굴러가거나 이렇게 되면 공기압 경고등을 띄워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설정하는 방법이 이렇게 또 따로 별물로 지급이 됩니다. 모닝 타시는 분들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들어오면 안내문 이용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공기압 세팅하는 버튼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어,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계기판 모양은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뭐 색깔 같은 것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들어가면 클러스터 테마가 있죠. A, B, C 테마 있는데 지금 이게 A 테마고요. 그 다음에 B 테마, C 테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피엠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색깔도 바뀝니다. 이렇게 색깔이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세 칸, 네 칸까지 있네요. 이렇게 알피엠 올라가면서 색깔이 바뀐다. A 테마가 기본 테마입니다. 자, 계기판은 이렇게 돼 있고요. 하향등 표시, 그 다음에 미등 표시, 상향등 표시 다 해줍니다. 이렇게 상향등 표시까지 다 해주고요. 오토 헤드램프 있습니다, 여러분. 오토 헤드램프 있고요. 우적 감지 와이퍼는 없습니다. 모닝에는 그 정도까지는 안 들어가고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속도 제한 기능까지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차량과의 거리 조절하는 버튼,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작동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는 오토 홀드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차 감지해서 멈췄다가 다시 재출발했다가 이런 기능까지 됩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이렇게 D컷으로 생겼습니다. 지티라인 전용에 들어가는 스티어링 휠인데요. 이렇게 D컷 스티어링 휠이 생기면서 무릎 공간이 좀 더 넓어졌고요. 좁은 모닝에 조금 더 넉넉해진 공간을 제공해 줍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이렇게 타공처럼 돼 있지만 타공이 아닌 약간 이렇게 엠보가 들어가 있는 이런 마감재를 쓰고 있습니다. 손을 잡는 구간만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만져보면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쫀쫀하고 폭신폭신하고 느낌이 아주 좋은 이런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은 팔 인치인데 기아 커넥트를 지원해 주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차량 시동 걸고 공조기 틀고 원격 제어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 히터는 오토 에어컨입니다. 근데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이랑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는 듀얼 에어컨은 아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조수석은 열선만 있습니다. 이 단으로 조절할 수 있고 스티어링 휠 열선도 일 단으로 이렇게 켜고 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사 단 변속기예요. 그래서 수동으로 바꿨을 때는 일, 이, 삼 단까지만 조절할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일, 이, 삼, 사 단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는 룸미러 안에 들어가고요. 실내 램프는 이렇게 전구 타입입니다. 근데 이 열에는 램프가 없어요. 그 다음에 아주 놀라운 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화장등이 엄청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램프 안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거울 옆에 이렇게 들어가고 옆에도 이렇게 램프가 들어와서 여성분들 여기서 이제 화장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조수석에는 화장등이 없습니다. 거울 가리개도 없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는 그 armrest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크진 않지만 좀 깊은 느낌, 손, 손 하나가 다 들어가는 정도 이렇게 armrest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길이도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길게 했다가 짧게 했다가 여러분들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그 전자 파킹 브레이크 뒤쪽에는 뭐 작은 공간 이런 거 있고요. 여기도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품 같은 거, 뭐 립스틱 같은 거 이런 거 놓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마트키 디자인, 최근 기아 신형에 들어가는 모든 그 차량에 이 스마트키 디자인, 새로운 디자인이 들어가죠. 지금 모닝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이제 뭐 원격 시동 버튼은 있지만 뭐 알에스피에이 같은 건 없기 때문에 버튼이 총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문 잠그고 열고, 그 다음에 트렁크 잠금 해제해주고, 그리고 원격 시동 걸어주고, 경적 울려주는 그 버튼은 사라져 삭제됐습니다. 삭제. 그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삭제를 시켰다고 하고요. 어, 별물키로 지급되는 스틸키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컵홀더가 있는데요. 요거는 뭐 다른 차량에도 많이 쓰고 있는데 이렇게 넓게 썼다가 컵홀더로 썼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앞쪽에 이렇게 선반도 있고요. 자, 그리고 모닝에도 이렇게 뒷좌석 탑승자 감지가 있습니다. 어, 뭐 초음파 센서로 감지하는 건 아니고 뒷좌석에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한 그 기록을 가지고 있다가 시동을 끄면 뒷좌석을 확인하세요, 이런 기능까지 제공을 해줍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모닝 풀옵션은 아니고요. 요게 썬루프만 빼고 모두 추가했습니다. 지티 라인에 드라이브와이즈 투, 내비게이션 이렇게 추가를 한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천구백십오만 원, 천구백십오만 원짜리의 모닝을 살펴봤습니다. 지티 라인이라서 몇 가지 일반 모닝과는 다른, 지티 라인이 아닌 모닝과는 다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모닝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모닝이나 레이, 경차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좀 일찍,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시기보다 일찍 계약을 하셔야 되고요. 어, 차가 꽤 오래 걸린 만큼 아마 차주님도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